오늘 드디어 지리산으로 출발합니다.
성삼재?
네, 우리 오늘 어디 가요?
지리산 성삼재 갑니다.
거기서 자요?
네.
내일은요?
내일은 그 밑에 야영장에서 잘 건데요.
아, 달궁자동차 야영장? 그게 너무 좋아요.
3시간 40분.
지금 여기는 지리산 노고단 밑에 성삼재 휴게소에 도착했습니다. 우리 고기 되기 전에 빈속에 자르게.
아이, 고생했습니다.
짠! 어젯밤 성삼재 휴게소에서 하룻밤 잤습니다.
힘들어.
힘들어. 자기 땀나네?
어?
땀나. 어? 노고단은 지리산에 사는 산신령 노고라는 할머니를 기리기 위해서 제사를 지내던 곳이래요. 저기 보이는 제일 높은 게 천왕봉, 왼쪽이 중봉, 오른쪽이 촛대봉. 바로 앞에 크게 보이는 게 반야봉이랍니다. 오늘은 6월 6일, 지금 시간은 아침 8시. 아, 이렇게 산꼭대기 올라와서 보는 게 이렇게 좋은지 몰랐네. 와. 오늘은 내려가서 화엄사 가고 대통밥 먹고 대나무 숲길 가고 구례시장 갔다가 달궁 자동차 야영장 가서 하루 잘 거예요. 아, 이쁘다. 화엄사 대웅전에 왔습니다. 신라 경덕왕 때 이름을 까먹었어. 누가 최초로 지었대요. 저 건물은 엄청 오래돼 보인다.
아,
와.
연기암?
네, 구례 화엄사 연기암으로 가는 중입니다. 연기는 화엄사를 창건한 스님 이름이래요. <laughs> 여기 올라가면 섬진강이 보인다 그래서 차로 화엄사에서부터 한 15분 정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너무 멋있다.
여기는 남원에서 달궁 자동차 야영장으로 넘어가는 길입니다. 달궁 자동차 야영장에 왔습니다. 여기는 국립공원공단? 이름이 바뀌었어요. 국립공원공단, 공원공단에서 운영하는 국립공원 내 야영장이에요. 근데 바람이 심상치 않은데, 자기야 바람이 심상치 않네. 바람이 심상치 않아. 비가 막 곧 쏟아질 것 같아. 와, <laughs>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자기야.
이게 웬일입니까?
<laughs>
와.
아니 여기 어떡하지? 샤워장이 진짜 없나 봐요.
아.
인터넷 뒤져봐야겠다. 여기 물 막 들어온 거 봐.
아니.
와, 어떡해.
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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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도.
근데 소나기 같아요.
아.
어머, 부침개 구워야 해. 막걸리. <laughs>
좀 뛰어나, 좀.
돼지고기 주물럭.
비가 난리를 치더니 이제.
네? <laughs>
아, 그치고. 야, 좋다.
좋죠. 야영장 와서 우리는 오늘도 또 차에 이러고 있어. 이거 열어봐줄까?
아.
밖에? 너무 좋아요.